예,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대변인 구주와입니다. 지금 3주째 매주 주일에 11시부터 광화문, 경복궁, 세종문화회관, 서울시청, 남대문, 그리고 서울역에 이르는 이 방대한 곳에 우리 교인들이 각자 자발적으로 나와서 2m 이상의 거리두기를 두면서 평화롭게 질서정연하게 각자 유튜브로 개인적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는 동화면세점 앞에서 심영식 목사님의 뉴타운 교회가 약 5개월 정도 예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적법한 예배이고 어떠한 불법적 요소도 없습니다. 서울시와 경찰 역시 이게 적법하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배는 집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뭐 상식이죠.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을 것이고 서울시와 경찰도 야외 예배를 집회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무엇으로 보고 있냐? 자기들도 근거가 없으니까 집합이다, 모임이다, 행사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길을 가로막으면서 직권남용을 한 것입니다. 여기 경찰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제 말을 똑똑히 들어주십시오. 예배는 집합이 아니고 설령 집합이라 한들 서울에서 집합이 금지되어 있습니까? 아니죠. 서울에 집합이 금지되어 있으면요, 천만 국민이, 천만 시민이 서울을 다 떠나야 된다는 겁니다. 전혀 집합이 될 수도 없고 집합금지에 위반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럼 모임입니까? 예배가 모임 아니죠. 사적 모임도 4명까지 가능합니다. 4명이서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모임 위반이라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 들고 있는 게 주된 이유가 행사입니다. 행사. 이건 야외 행사니까 불법이다. 행사 금지돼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이제 경찰분들. 서울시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에서요, 행사와 예배를 명백하게 구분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행사 금지 맞습니다. 행사는 금지돼 있죠. 근데 예배는 어떻습니까? 10% 99명 이내에서 허용하고 있어요. 자기들도 예배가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백한 서면 공문으로 이미 다 밝혔습니다.
이미 다 밝혀놓고 갑자기 예배가 행사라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이제 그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동화면세점 일대를 제외한 나머지 구역에서는 야외 예배를 막고 있지도 않아요. 막을 거면은 다 막던가. 왜 동화면세점에서만 막습니까? 거기서만 하는 게 행사고 다른 데서 하는 건 행사가 아니라 적법한 겁니까? 자, 그래서 우리 국민혁명당과 뉴타운교회 심영식 목사는 이런 3주간 그리고 이번 주에 아예 동화면세점의 야외 예배 진입을 금지한 이런 불법적인 직권남용 그리고 예배 방해 그리고 업무 방해 행위에 대해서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그리고 서울지방경찰청장 그리고 서울시청의 종무팀 관계자 공무원들을 모두 직권남용 등 행위로 고발하는 바를 밝히는 바입니다. 반드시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